십이월에 들어오면서 기온이 영하로 급격히 떨어지는 등 정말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뜻한 집에서 최신 게임을 즐기며 시간을 보내는 것도 추운 겨울을 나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다나와가 높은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장한 십이월의 gaming 피씨를 선보였습니다. 먼저 씨피유입니다. AMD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G입니다. 젠 쓰리 아키텍처를 사용해 만들어졌고요. 여섯 개의 코어를 탑재했지만 실제 작동 시 열두 개의 thread로 인식되기 때문에 multicore 기반의 게임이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멀티태스킹에 있어서도 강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특히 내장 그래픽 성능이 뛰어나다는 점은 오천육백 G의 가장 큰 무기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나 오버워치와 같은 인기 온라인 게임은 별도의 그래픽카드 없이도 무난히 돌릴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다음 메인보드로는 에이티엑스 타입의 ASUS TUF Gaming 비 오오공 플러스 대원 씨티에스를 사용했습니다. 디지 플러스 브이알엠 전압 조절기 모듈을 비롯해 팔 플러스 이 phase의 닥터 모스 전력 스테이지, 그리고 터프 초크와 터프 capacitor로 구성된 전원부는 최신 라이젠 프로세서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다음 메모리를 살펴보겠습니다. GeIL 디디알포 삼천이백 씨엘 이십이 ORION RGB Gray 팔 기가바이트 용량 제품 두 개를 탑재해 총 십육 기가바이트로 구성했습니다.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clock으로 작동할 뿐만 아니라 씨엘 이십이의 램 타이밍과 일 점 이 볼트의 전압으로 어떠한 시스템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로는 요즘 가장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이엠텍 지포스 RTX 삼공육공 STORM X Dual OC D six 십이 기가바이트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삼천오백팔십사 개의 CUDA 프로세서를 탑재한 본 제품은 reference 제품에 비해 더 높은 천팔백삼십칠 메가헤르츠의 boost clock으로 고사양 게임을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만 오천 메가헤르츠의 clock으로 작동하는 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를 탑재해 고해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로는 SK하이닉스 Gold S 삼십일 오백 기가바이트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자사에서 직접 제작한 컨트롤러와 메모리를 탑재했다는 점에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읽기 속도가 초당 오백육십 메가바이트, 쓰기 속도가 오백이십오 메가바이트이고요. 랜덤 읽기 속도가 구만 오천 아이옵스, 랜덤 쓰기 속도가 팔만 칠천 아이옵스로 동급 제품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빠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부팅은 물론 게임이나 프로그램의 로딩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케이스로는 앱코의 NCORE G 삼십 트루포스가 사용됐습니다. 무려 여섯 개의 엘이디 cooling fan으로 내부 발열을 빠르게 해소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기에 full mesh 디자인의 전면 패널로 통풍 효과를 높였고요. 여섯 개의 hydro fan은 일반 팬에 비해 긴 수명과 낮은 소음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풍성한 풍량으로 내부 발열을 빠르게 배출한다는 점에서 고사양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시스템에 적합합니다. 마지막 power supply로 전격 육백 와트 출력을 자랑하는 EVGA 육백 더블유 투 팔십 플러스 Standard 이백삼십 볼트 이유를 사용했습니다. 최대 팔십오 퍼센트의 높은 효율을 자랑하는 것은 물론 최신 부품을 안전하게 지원하기 위해 플러스 십이 볼트 single rail 방식으로 제작됐습니다. 발열을 빠르게 배출하기 위해 sleeve 베어링을 적용한 백이십 밀리미터의 cooling fan을 탑재했는데요. Auto fan control 기술이 더해져 발열은 물론 소음까지 잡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자, 지금까지 다나와가 선보인 십이월의 게임용 표준 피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multicore 기반의 최신 AMD 라이젠 프로세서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구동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메인보드, 고사양 게임에 최적화된 그래픽카드와 고성능 메모리, 그리고 가성비가 뛰어난 에스에스디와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췄기에 그야말로 gaming 피씨의 표준이라 불리기에 손색이 없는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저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표준 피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